이렇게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게 되면 향후 5년간 50% 또는 100%의 세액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회계우영 진우영 세무사입니다. 사업을 하면 숙명적으로 따라다니는 세금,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요? 세법에서는 사업자들의 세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하여 각종 세액공제, 세액감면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은 최대 100%까지 세액을 감면해주는 아주 좋은 제도입니다. 따라서 사업자 등록 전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사업을 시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이란 세법에서 열거하고 있는 업종으로 창업한 중소기업에서 발생한 법인세 또는 소득세를 5년간 50% 또는 100% 감면해주는 제도를 뜻합니다. 이러한 세액감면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창업, 업종, 나이와 지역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첫 번째, 창업을 해야 합니다. 합병, 분할, 현물출자, 사업의 양수를 통하여 종전의 사업을 승계하거나 종전 사업에 사용되던 자산을 인수하여 같은 종류의 사업을 하는 경우는 창업으로 보지 않습니다. 또한 거주자가 하던 사업을 법인으로 전환하여 새로운 법인을 설립하는 경우, 폐업 후 사업을 다시 개시하여 폐업 전의 사업과 같은 종류의 사업을 하는 경우, 사업을 확장하거나 다른 업종을 추가하는 등 새로운 사업을 최초로 개시하는 것으로 보기 곤란한 경우는 창업으로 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업종 요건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은 모든 업종에서 가능하지 않고 법에서 열거하고 있는 업종에 한하여 적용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광업, 제조업, 건설업, 통신판매업, 음식점업, 정보통신업 등 조세특례제한법 제6조 3항에서는 세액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는 업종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열거하고 있는 업종은 한국표준산업분류표에 따르기 때문에 내가 영위하고자 하는 업종이 한국표준산업분류표상 어느 업종에 해당하는지 확인해보고 세법에서 열거하고 있는 업종에 해당하는지 따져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 나이 요건과 지역 요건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은 나이 요건과 지역 요건에 따라 감면율이 달라지는데요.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의 지역에 청년이 창업하는 경우 100% 세액감면을 해주고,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에서 청년이 창업하거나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의 지역에서 청년이 창업하면 50% 세액감면을 해줍니다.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에서 청년이 아닌 자가 창업을 하게 되면 세액감면을 해주지 않습니다. 여기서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이 어디까지인지, 청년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가 중요한데요. 청년은 창업 당시를 기준으로 15세 이상 34세 이하인 사람을 뜻합니다. 남자의 경우 병역을 이행했으면 그 기간은 6년을 한도로 차감하여 줍니다. 개인으로 창업한다면 대표자가 청년이면 되고, 법인으로 창업한다면 법인의 지배주주로서 최대주주인 자가 청년이면 됩니다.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은 서울 전 지역과 경기도의 일부 지역을 제외한 곳을 뜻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일부, 의정부시, 구리시, 남양주시 일부 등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게 되면 향후 5년간 50% 또는 100%의 세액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은 사업자 등록과 동시에 적용 여부가 결정이 되므로 사업자 등록 전 세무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을 통하여 감면 요건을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 적용받고 싶으신 예비 창업자분들, 지금 세무회계 우영에 전화주시면 감면 요건 상담부터 사업자 등록까지 꼼꼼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